네, 오늘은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다시는 내가 슬픈 마음으로 여러분을 방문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슬프게 한다면 누가 나를 기쁘게 하겠습니까? 나를 기쁘게 할 사람은 내가 슬프게 했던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 편지를 쓴 것은 내가 갈 때 당연히 나를 기쁘게, 기쁘게 해야 할 사람들에게서 슬픔을 얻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나의 기쁨은 여러분 모두의 기쁨이 되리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근심하고 몹시 괴로워하며 많은 눈물로 그 편지를 쓴 것은 여러분을 슬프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에 대한 나의 넘치는 사랑을 여러분이 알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누가 문제를 일으켰다면 그는 나를 슬프게 한 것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 모두를 슬프게 한 것입니다. 너무 지나친 말이 될까봐 이 정도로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가한 그 벌로도 그에게는 충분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를 용서하고 위로하여 그가 너무 슬퍼한다거나 슬퍼하다가 낙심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러므로 그에게 사랑을 베풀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일 절. 그러나 다시는 내가 슬픈 마음으로 여러분을 방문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생겼었고 그 문제 때문에 사도 바울이 결심하고 어, 교회에서 나가라! 그런 사람을 교회에서 내보내라! 이렇게까지 고린도 전서에서 말씀을, 성경을, 편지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편지는 많은 고린도인들을 흥분케 했습니다. 많은 고린도인들을 분노케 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었지만 여전히 부족한 자였고 여전히 연약한 자였고 여전히 아직 신앙이 어린 자였기 때문에 자기들이 받은 은혜만으로, 그것만으로 자신들을 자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의 약점이 만천하에 공개가 되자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자기 자신을 늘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끊임없이 살아가려는 노력이 없다면 그들이 끝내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 하나님의 기적을 소모하다가 때가 되어지면 결국 자기의 욕심에 따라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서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자기의 진심만을 드러내다가 서로가 서로를 찌르다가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세와 모세의 친척 아론과 미리암이 결국은 모세를 찌르는 것처럼 그 어떤 누구도 그 어떤 누구도 모든 면에서 완벽할 수 없기에 연약함과 나약함을 가지게 되는데, 그 연약함과 나약함을 하나님 앞에 가져오지 못하고 늘 그것을 깨끗하게 거룩하게 하려고 주님 앞에 애쓰지 않는 자들은 결국 자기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애쓰지 않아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로만 살기 때문에 결국은 교만해지고 서로를 죽이게 되어져 있는 것. 이미 그것을 고린도 교인들은 경험하고 있었고, 그것을 정리하기 위해 더 높은 그리스도인의 장성한 분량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 매일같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옛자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옛자의 삶들을 깨닫는 대로 매일 벗어버리도록 노력해야 되는데, 그것들을 하지 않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출교를 명하기까지 심하게 이야기를 하고, 각 사람 사람마다 다 부족한 면들을 다 일일이 꼬집어서 얘기해 놓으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미 슬픈 마음으로 고린도전서를 쓰고 난 이후에 한 번 더 찾아가서 그들에게 말씀을 정리하고 꼬집을 건 꼬집고 틀린 건 틀리다고 말하고 혼을 내야 되는 슬픈 마음으로 이미 방문을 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에 아직 다 소화되지 않고 정리되지 않은 것들이 많이 있어서 사 절 내가 근심하고 몹시 괴로워하며 많은 눈물로 그 편지를 쓴 것은 여러분을 슬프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에 대한 나의 넘치는 사랑을 여러분이 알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많은 소식들이 계속 들릴 때마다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안타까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워가는 많은 편지들, 그 편지들의 내용들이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알지 못하지만 공식적으로 모든 교회에 읽혀갈, 읽혀갈 편지가 아니라 개인적인 편지들이었기에 하나도 기록에 남아있지 아니하고, 네, 수없이 많이 눈물로 쓴 그 편지들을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을 방문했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직접 가는 것보다는 계속해서 이렇게 그들을 안타까이 여기는 편지를 쓰고 내 사랑이 전달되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자기 성격을 아는 거예요. 가면 또다시 자기 눈에 잘못된 것이 보이면 바로 잡아야 하고 그것이 사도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다시 훈계를 할 수 있고 또다시 사도 바울의 말이 아프게 그들을 찌를 수 있다는 것들을 사도 바울이 가면 또 와서 제가 맞았네요, 틀렸네요, 제가 잘했어요, 이랬어요 이러면 또다시 사도 바울이 어쩔 수 없이 훈계를 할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상황들이 펼쳐질까봐 이제는 기도하며 인내하며 서신서를 쓰면서 당신들이 회복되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누가 문제를 일으켰다면 그는 나를 슬프게 한 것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 여러분 모두를 슬프게 한 것입니다. 너무 지나친 말이 될까봐 이 정도로 말합니다. 더 이상 그 문제가 문제를 만들고 문제가 문제를 만들고 그들의 분노, 억울함이 계속해서 많은 말을 만들어내면서 서로 상처를 주고 서로 찌르고 아프게 하고 네가 뭔데 나한테 얘기해, 너도 이런 죄를 졌잖아 하고 서로 서로를 공격하는 일들이 계속 발생되니까 육 절 많은 사람들이 이미 가한 그 벌로도 그에게는 충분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를 용서하고 위로하여 그가 너무 슬퍼하다가 낙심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러므로 그에게 사랑을 베풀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여러 사람이 상처를 받았고 여러 사람이 그 공격의 표적이 되어져서 이미 너무 많은 아픔을 겪은 거예요. 분명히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에 아무리 큰 은사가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끝까지 인내해 주지 않으면, 끝까지 보살펴 주지 않으면, 끝까지 참아주지 않으면, 끝까지 견뎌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말씀에 비추어 서로 이것을 잘했네 못했네 따지기 시작하니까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이 안타까운 심령으로 사랑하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제가 가면 또다시 심판자가 되어져서 여러분, 여러분이 서로 공격하고 찌르는 일밖에 되어지지 않으니 내가 가지 않겠습니다. 대신 눈물로 계속해서 편지를 쓰고 계속해서 인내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계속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반드시 성장통은 필요합니다. 우리 안에 거룩함을 지켜가기 위해 해야 할 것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들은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고 나와 다르다는 이유로 누군가가 누군가에게 함부로 이야기할 문제도 아니라는 것. 그리고 또한 그 모든 것은 사랑으로, 인내로 견뎌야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고린도전서에서 말했듯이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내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구원받았다면 나도 예수님이 또다시 사랑하는 그들을 한없이 기다려주고 사랑해주고 견뎌주고 인내해줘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율법에 의해 세워지지 않습니다. 지식에 의해 세워지지 않아요. 힘과 권능으로 세워지지 않아요. 늑대 무리에 양을 보내는 사랑으로 세워집니다. 섬기는 사랑으로 세워집니다. 우리 공동체도 서로를 사랑함으로 끝까지 견뎌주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거룩하신 주님, 사도 바울이 그의 성도들을 돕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가슴 아프지만 공동체를 살리기 위하여 바른 것과 틀린 것, 그리고 틀린 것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 그리고 또 뻔뻔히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는 자들에게 출교를 명하기까지 안타까운 결정을 했으나 그것이 공동체 안에서 제대로 소화되지 않아서 서로가 서로를 헐뜯는 일들이 되어졌고 결국은 공동체가 분열되어지고 가슴 아파하는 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사도 바울이 <clears throat> 당연히 지나가야 될 성장통이지만 그걸 통해서 너무 가슴 아파하며 이제 그 모든 것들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자기 스스로 참고 인내하고 견디며 무엇보다도 시간이 필요한 것을 알고 인내로 기도하며 눈물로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성도들에게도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잘못을 들써, 들춰내는 데만, 잘못을 드러내는 데만, 서로를 공격하는 데만 아버지 아버지 마음을 쏟던 것들을 끝내고 이제 서로 돌아보라고, 사랑으로 돌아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은, 아버지 하나님이 세워주신 공동체는 아무 조건 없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성령을 모셔왔고 성령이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드러내므로 우리 스스로 죄를 깨닫고 주님 앞에 자복하고 우리의 삶을 자꾸 바꾸어가는 것입니다. 그 와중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더 넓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지, 네가 맞네, 내가 맞네 이렇게 싸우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기다려주고 인내해주고 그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축복을 함께 나누는 것인데, 그러기에는 우리가 너무나 연약합니다. 너무나 부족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신 주의 음성을, 주의 말씀을 아버지 이 악물고 지키려고 애쓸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도와주십시오. 나와 다른 사람을, 나와 상관없는 사람을, 굳이 나를 공격하는 사람을, 굳이 내 뜻과 맞지 않은 사람을 왜 내가 나를 사랑하듯 사랑해야 합니까? 아버지 하나님, 잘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따라보기 위해서 인내하고 견디고 오래 참고 심지어 원수를 사랑하듯 사랑할 줄 아는 저와 우리 성도들, 그걸 하기 위해서 심히 애쓸 줄 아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주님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